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프다다 브라더입니다.
부동산 라이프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팀장님, 오늘은 왜 이렇게 멀리 왔어요?
<laughs> 오늘은 인천의 명동 부평역에 나왔습니다.
<laughs>
부평역 상권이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오늘은 그 부평역 큰 상권 중에 대표적인 상권인 테마의 거리와 문화의 거리를 한번 걸어볼 텐데요. 문화의 거리를 시작해서 테마의 거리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보실까요?
네, 들어보시죠. 저희가 처음에 걸어볼 곳은 문화의 거리인데요.
네.
문화의 거리가 1998년도에 인근 상인들이 직접 정비를 한 구역이라고 해요.
상인분들이 직접 정비를 한 거예요?
네, 상인분들이 직접 정비를 해서 깨끗하게 해서 만들어진 곳이 여기 문화의 거리입니다. 문화의 거리는 주로 연령층이 좀 낮은 10대에서 20대들이 타깃이 되고요. 카페, 음식점, 패션 잡화들이 주를 이루는 곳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녁 상권보다는 낮 상권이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이따 이제 테마의 거리를 넘어갈 텐데요. 테마의 거리보다는 정비가 잘 되고 깨끗한 곳이 문화의 거리입니다. 팀장님, 문화의 거리 첫 번째 사례입니다. 뒤에 보시는 건물이에요.
땅이 엄청 크네요.
약 100평 정도 되고요. 24년 6월 92억에 매각됐고요. 대지는 약 93평, 평당 9,800만 원 선에 거래가 됐습니다.
1억이에요, 거기요? 아.
네, 여기가 일반 상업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땅값이 좀 높은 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건물에 지하가 없이 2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러나 이게 매수인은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임대 수익보다는 개발을 하기 위해서 건물을 사신 것 같아요.
당장에 임차인분들 많아서 당장에 명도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1층에 임차인분들이 많은 것도 장점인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여기 임차인들이 1층에 권리금만 2억 정도 얘기를 하신다고 해요.
한 분당이요?
네, 맞습니다.
쉽지 않겠네요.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임차인들이 다 명도가 된다 그러면 매수인이 아마 개발 행위를 하실 텐데요. 여기 땅에 최대 단점이 있습니다.
상업지인데 단점이 있어요?
네, 전면이 넓어 보이지만 땅이 뒤쪽으로 세모나게 생겨가지고요. 개발을 한다 그러면 후반 뒤쪽 땅을 살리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뒤에 필지까지 같이 묶어서 개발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사례네요.
네, 제일 베스트고, 요 땅만 개발하게 된다 그러면은 후면에 주차장을 잘 뺄 수 있는 구조로 건물 계열을 짜야지만 건물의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추후에 이걸 개발하더라도 여기 주상복합은 맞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나중에 개발하면 어떤 임차가 들어오는지 저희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한번 기대해 보시죠.
네, 다음 사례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사례입니다.
네.
뒤에 보이시는 건물인데요, 팀장님. 21년 5월 22억에 매각됐고요. 대지는 23평이면 평당 시세가 9,400만 원에 거래했던 사례입니다.
여긴 다 9,001억 하네요, 다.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9,400만 원 조금 비싸게 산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단층 건물인데요. 연면적이 23평밖에 안 나오는 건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무인 사진관이 들어가 있고요. 기존에는 휴대폰 케이스 가격이었다고 해요. 저희가 23평 기준으로 여기가 평당 임대료가 한 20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임대료 수준으로 역산 시 수익률이 2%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건물이 되는 거예요.
네. 뭐 해봤자 400만 원, 500만 원이 최대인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매수인은 이 건물을 매입하시고 이자를 본인이 계속 내고 있으신 거예요. 너무 고점에 비싼 가격에 건물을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세 차익 또는 임대 수익 두 개 다 지금 조금 애매한 포지션이네요, 지금이요.
네. 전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평당 거의 1억에 거래가 됐잖아요. 근데 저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고 아무래도 땅이 좀 크다 보니까 개발하기도 가능한데 요거는 땅 자체도 좀 작고요. 흘러가는 뒤쪽으로는 매매 사례가 6천, 7천, 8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너무 고점에 잘못 매입했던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아쉬웠던 사례입니다.
다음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팀장님, 인천에는 대표적으로 큰 상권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여기 현재 있는 부평 상권과 두 번째는 구월동 로데오 상권입니다.
네.
구월동 로데오 상권은 굉장히 규모가 큰 상권인데요.
네.
2019년도 구월동 앞에 있던 그 롯데백화점이 폐업을 하면서 상권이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은 상권입니다. 거기에다가 코로나 여파가 몰리면서 공실률이 엄청 높아졌다고 해요.
그러면은 구월동에 있는 유동인구가 여기로 자연스럽게 흡수가 됐겠네요?
그랬으면 제일 좋긴 하겠지만은 아쉽게도 인천의 신도시인 송도와 청라가 만들어지면서 그 상권의 유동인구가 그쪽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네. 생각보다 1층은 공실이 없는데 2층, 3층 곳곳에 임대문의가 붙여져 있더라고요.
네, 저희 부평역 상권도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천의 명동이었던 상권이었지만은 최근에는 공실률이 조금 높아지고 부평역 지하상가가 들어가면 나올 수 없는 던전이라고 해요.
맞아요. 미로길이라고도 해요.
<laughs> 노후화에다가 그 상권의 유동인구가 빠지면서 부평역도 지금 많이 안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테마거리 한번 넘어가셔가지고 어떤지 한번 보시죠. 여기 지나가는 4차선 도로 기준으로 오른쪽이 문화의 거리고요. 여기 왼쪽이 술 먹고 즐길 수 있는 테마의 거리입니다. 여기 테마의 거리는 약 450개 정도의 점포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요. 부평역에서 술 먹는다 하면은 여기 테마의 거리입니다.
그럼 낮에는 문화의 거리에서 놀고 저녁엔 테마의 거리에서 놀고.
네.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주 연령층이 좀 낮은 층들이 문화의 거리 가서 놀고요. 주 연령층이 20대, 30대, 40대 되시는 분은 테마의 거리에 오십니다. 이 테마의 거리가 <laughs> 싸움이 일어나는 곳으로 유명해요.
그 마계 인천이 여긴가요?
<laughs> 네, 박인천 여기입니다.
<laughs>
그 주축을 이뤘던 90년생, 80년생들이 이제 나이가 조금씩 찼어요.
철이 들었네요.
네, 30, 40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뭐 싸움은 잘 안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래도 무서운 <laughs> 동네입니다.
낮엔 지금 보시면 엄청 조용해 한산해요.
한산하죠?
근데 저녁 되면 정말 바글바글 한다는 거죠?
네. 건물 위쪽으로 보면 공실이 없습니다. 그냥 테마의 거리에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너무 조용해요.
시간이 지금 2시가 조금 안 됐는데요.
<laughs>
벌써 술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음 사례입니다. 뒤에 보시는 건물이고요. 25년 2월 28억 8천에 매각된 사례고요. 대지는 47평, 평당 약 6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적정한 수준처럼 보이네요.
건물은 지하 1층부터 3층짜리 건물인데요. 단점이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젊어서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이 먹재 상권의 메인 상권에 5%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입을 잘하신 것 같고요. 이 매도인이 19년도에 27억 9천에 매입을 하셨던 건물이에요.
거의 뭐 남는 것도 없으신 상황이네요.
취등록세 뭐 기타 부대 비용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매입 원가는 거의 30억 정도 될 거고요. 현 매수인이 잘 매입하신 사례인 것 같습니다.
매도인분께는 좀 아쉽지만은 매수인분은 잘 적정한 시기에 잘 매입하지 않으셨나 생각되는 사례입니다.
금액대가 30억대 좀 가벼운 금액이다 보니까 임대료를 좀 받으시다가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보시기에 재밌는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잘 매입하신 사례인 것 같아요.
네, 공실도 없죠? 잘 매입했습니다. 마지막 사례 한번 보러 가시죠. 부평역 상권 마지막 거래 사례입니다.
네. 여긴 더 조용해요.
<laughs> 여기는 이제 그 부평 테마의 거리에서 한 블럭 정도 더 들어온 곳인데요.
네.
모텔이 주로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요 뒤에 보시는 건물이요, 25년 1월 따끈따끈하게 거래됐죠. 16억 8천에 거래됐고요. 대지는 57평, 평당 금액은 한 2,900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습니다. 건물 규모는 지하 1층부터 4층짜리 건물이고요. 방은 총 19개가 있다고 해요.
오, 하나당 뭐 약 10만, 8만 원, 10만 원만 잡아도 네.
일매출이 뭐 190만 원 이상 나오는 건물이죠.
와.
거기다가 건물에는 엘리베이터도 있는데 건축물 대장상은 등록은 안 되어 있다고 해요. 아마 잔금하시면서 등록을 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 물건 잘 알고 있는데 이 기존에 빨간색 건물이었거든요.
맞아요. 빨간색 건물이었는데 그 짧은 잔금하시고 저희가 불과 한두 달, 두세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벌써 리모델링을 하고 있으시네요.
네. 영업 잘 되실 것 같아요.
최근에 모텔이랑 호스텔, 뭐 여관 이런 건물들이 많이 거래되고 있잖아요. 팀장님 어떻게 보고 있으세요?
네. 저는 수익률적으로는 너무 지금 트렌드에 맞게 지금 좋은 투자 방식이다. 네. 너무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 두 마리 토끼까지 다 노리는 건 조금 리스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모텔 호텔들이 대부분 일반 상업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업지 건물 땅들은 좀 빠르게 오르잖아요.
네. 네.
차익과 수익을 동시에 많이 볼 수 있는 건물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관리하기는 상당히 조금 까다롭다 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 맞습니다.
팀장님, 이렇게 부평 상권을 돌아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문화의 거리, 테마의 거리 이렇게 가는데 문화의 거리 확실히 좀 활기찬 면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테마의 거리 와보니 지금 시간이 너무 조금 한산했어요. 근데 저녁 되면 좀 바뀌어지겠죠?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음주 가무를 즐기는 곳이다 보니까 좀 조용했고요. 오랜만에 왔는데 재밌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좀 살아있는 동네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도 좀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 게 투자하실 때는 이게 다 필지가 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큰 필지는 조금 피하시고 그래도 최대 맥시멈 50억 이하로 한번 투자를 좀 고려하시면 적당한 임대 수익으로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문화의 거리, 테마의 거리를 돌아본 부라더였습니다. 안녕!
안녕.